저출산 등의 여파로 초고령 사회가 눈앞에 놓였습니다. 덩달아 국내 실버시장의 규모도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는데요. 실버산업의 현 주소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엄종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어깨춤까지 추며 흥을 감추지 않는 한 어르신. 움직임을 돕는 기구 위에서 나이는 잊은 지 오래입니다.
이런 거 있으면 노인들이 춤추고 움직이니까 몸이 그냥 건강해지지. 노쇠를 좀 지원해주지 않느냐.
강남구 세텍에서 열린 시니어 라이프 스타일 박람회. 시니어들의 최대 관심사는 역시 건강입니다.
운동을 갖다가 즐겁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을 이렇게 모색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어르신들을 얼만큼 확보하느냐에 따라서 국가 경쟁력이 어, 가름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보호를 받고 있는 인구에서 생산하는 인구로 이렇게 전환을 시켜주는 것이 저희들한테는 굉장히 큰 과제다.
이 같은 관심을 반영하듯 최근 노년층을 중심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파크골프를 비롯해 노인들을 위해 고안된 다양한 스포츠와 제품들이 박람회를 통해 소개됐습니다. 이들의 또 다른 공통점은 스마트 기술이 접목됐다는 것. 실버 산업에도 스마트 기술은 필수인 시대입니다.
초고령화 사회로 가장 빠르게 또 진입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어르신들한테 가장 필요한 아이템, 가장 필요한 스마트하게 할 수 있는 그 시장들이 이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단계고, 이런 아이티, 뭐 에이아이 이런 쪽으로 시장이 막 흐르다 보니까 그러한 아이템들이 접목이 돼서.
이천이십 년 칠십이조 원 규모였던 국내 실버 산업은 초고령 사회 진입과 함께 오는 이천삼십 년 백육십팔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